안녕하세요. 저는 학원을 알려줘의 추현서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학교에서 듣지 못하였던 수업 내용, 이해하지 못하였던 수업 내용 또는 복습 또는 예습을 통해서 예습을 하기 위해 학원에 다니는데요. 주변에도 학원을 많이 다니고 아직 학원에 다니지 않지만 부족한 학습량을 위해 다니고 싶어하는 다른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학원 정말 도움이 되는 걸까에 대한 주제로 설문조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학원 개수, 시간, 도움이 되는지, 다니는 이유, 계기 등에 대한 계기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총 522명 중 238명이 설문에 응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통계적 분석을 하였습니다. 학생 238명 중 63.7%의 학생들은 학원에 다닌다라고 답변해 주었습니다. 학원에 다니지 않는다라고 답한 응답자를 대상으로 추가 설문을 해보았는데 학교 수업만 듣는다가 32%로 가장 많았고 그 뒤로 독학인간 과외가 뒤따랐습니다. 학생들은 주말보다 평일에 학원을 다녔습니다. 두 개의 학원에 다니는 학생이 52.2%로 가장 많았고 학생들이 학원에 가는 시간이 오후 5시, 6시대인 반면 주말에는 오전 10시, 11시 사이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4시간에서 1시간 정도를 학원에서 보내게 되는데 시험기간 등 기타의 이유들로 조정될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설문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성적 향상을 목표로 학원을 다니고 있었고 그 중에서도 수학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처음 탐구 목적이었던 학원 정말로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도 통계 자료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학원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설문을 통해서 학생들이 가장 큰 비중을 가지고 학원에 다니고 있다는 과목이 수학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왜 수학학원을 가장 많이 다니고 있을까에 대한 새로운 궁금증도 생겨났습니다. 이러한 많은 결과들을 통해서 설문조사에 학원이 도움이 된다는 답변이 많고 주말보다 주중에 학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을 것 같다는 가설이 실제 설문조사에 딱 들어맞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상입니다.